내 나이 며칠 있으면 육십이 되는데 <laughs> 나이 많은 사람에 맞춰서 수업을 진행해 주는 것도 아니고 이 손발이 늦은 오십, 육십 대들이 배우기에는 너무 버겁더라고요.
아우, 그렇게 안 보이네. 음.
그 오백을 투자해서 했는데 나와서 결론을 써먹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렇게 배운다면 한 돈 천만 원 들어가요. 두피 문신은 이 테크닉만 잘 배워두면 나이 상관없이 눈 나쁘다 그러면 돋보기 안경 끼고 하면 되는 거예요. 저도 지금 눈이 나쁜데 돋보기 끼고 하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어떻게 에스엠피를 접하게 되셨는지, 문신을 그걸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전에 사업을 했었는데 그래도 잘 나간다는 남대문에서 하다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안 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만두고 나니까 내 나이 며칠 있으면 육십이 되는데 <laughs> 열심히 아, 젊어 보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우, 그렇게 안 보이네. <laughs> 어.
어, 그러다 보니까 나를 찾아주는 데가 없더라고요. 음, 할 수 있는 일은 힘든 일, 남이 기피하는 일, 그 일 밖에는 나한테 주어지지가 않더라고요. 그게 너무 서글펐고, 그래서 내가 나의 기술이 있어야 되겠다 싶어서 찾아보니 이제 에스엠피를 알게 돼서 그때부터 이제 에스엠피가 어디가 좋은가 열심히 유튜버를 보고 찾아봤죠.
음.
알지를 못하니까 가르쳐주는 데가 아니, 코로나 터지기 전이요.
그때가 언제? 코로나 전에?
네.
아,
그래서 열심히 찾아봐갖고, 그래도 강남이 유명하다 그래서 강남에 그때도 근 오백만 원 들여서 그걸 배웠는데 가서 학원을 가보니 다 보면 젊은 층 위주예요.
그렇죠.
나이 든 사람 수준에 맞게끔 교육을 안 시켜줘요.
음,
그렇다고 이 나이 많은 사람에 맞춰서 수업을 진행해주는 것도 아니고 다수인 사람들을 위해서 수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쫓아가기가 되게 버거워요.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 아무리 내가 발버둥을 쳐도 손 동작이며 이런 것도 못 쫓아가고 기본적인 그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그 안에 다 끝나야 되고 더 받고 싶으면 수업료를 더 내야 돼요.
음,
이 손발이 늦은 오십, 육십 대들이 배우기에는 너무 버겁더라고요. 돈은 돈대로 들고, 그리고 제가 나와서 보니까는 뭐 돈 그만큼 들여서 나와서 해보려니까 할 수 있게끔 수업이 안 돼요.
그렇죠. 음,
거기서 더 배우려면 뭐 마스터반이라든가 뭐 특수반이 들어가서 완전한 숙지가 되게끔 배우려면 그렇게 돈이 더 많이 들어요.
음, 음,
그렇게 배운다면 한 돈 천만 원 들어가야죠.
그렇죠. 맞아.
근데 나도 없는 살림에 그 오백을 투자해서 했는데 나와서 결론을 써먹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
어, 써먹을 수 있는 기술이 안 돼요. 그래서 너무너무 속상했는데 이 원장님을 만나서 이 기술을 써먹을 수 있게끔 됐고, 그러다 보니까는 두피 문신은 이 테크닉만 잘 배워두면 나이 상관없이 뭐 눈 나쁘다 그러면 돋보기 안경 끼고 하면 되는 거니까, 제가 저도 지금 눈이 나쁜데 돋보기 끼고 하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래서 이걸 배우게 돼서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네, 졸업해서도 할 수 있게끔 해줄 수 있는 학원 잘 선택을 하셔야 나중에 졸업을 하셔도 생업으로 쓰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음, 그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럼요.
네, 쓸 수 있는 그런 기술.
이전 기술을 힘들게 돈 들이고 시간 들이고 힘들게 배워서 어, 써먹지 못한다면 너무 슬프잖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실제로 기술을 배우셔서 못 써먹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아, 대부분이에요.
예, 맞아요.
대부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희 학원에 오시게 된다면 서 원장님한테 와서 배우게 되신다면 책임지고 나가서 밥벌이 할 수 있게끔, 창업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한테 오세요. 연락 주십시오.
아유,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